네, 약 8주간 여러분과 함께했던 또 다른 세상을 지배한다 Ladies MBC 게임 스타리그 최종 결승전 모두 끝이 나면서 이제 스토브리그도 서서히 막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수고를 해주신 분 가운데 좋은 성적을 거둔 세 분의 여전사와 함께 이제 시상식을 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기가 느껴집니다, 제가. 예. 자, 먼저 3위를 차지한 이종미 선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이종미 선수, 예. 이제 여성부 리그에서 어느 정도 두각을 나타내고 다음 시즌에는 훨씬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겠어요. 가장 많은 약진을 한 것이 이종미 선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은요?
준결승 진 거. <laughs> 네.
진 거요. 그래서 옆에 있는 김영미 선수에게 한 말씀 한다면은요?
다음에 만나면 꼭 이기겠다고 말하고 싶어요.
아유, 김영미 선수는 뭐 계속해서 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세상에 살면서 적을 만들지 말라 그랬는데, 예, 자, 예, 이종미 선수 이제 많은 팬 여러분들께 만족할 만한 결과를 만들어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3위로 마감했지만 다음에는 꼭 우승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3위를 차지한 이종미 선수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 뭐 입술을 파르르 떨고 있는데 김영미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예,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자, 2위를 차지한 김영미 선수. 글쎄요. 그 느낌이 어떠세요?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좋은 적수인 것 같은데, 서지수 선수, 어떤 선수라고 재평가가 되시나요?
노력을 정말 많이 하는 선수고요. 그리고 게임을 같이 해보면 어느 선수와 다르게 지수랑 게임을 하면 그러니까 이기는 법을 알고 게임을 하는 선수 같아요.
아쉬움이 많이 남죠. 가장 오늘 경기에서 아쉬웠다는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이 있을까요?
첫 경기 루나 때 너무 안정을 찾지 못하고 경기를 해서 아마 그게 2, 3경기 다 이어진 것 같아서 참 아쉽습니다.
예, 또 팬 여러분께 한 말씀.
오늘 응원을 되게 많이 와주시고 응원도 열심히 해주셨는데 되게 죄송하고요. 더 열심히 해서.
제가 끝을 맺도록 하죠. 열심히 해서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네, 김영미 선수 수고했습니다. 자, 2위 김영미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서지수 선수. 그렇게 다 쓸어가도 되는 겁니까?
네?
그랜드슬램? 알고 계시죠?
네, 언니들이 잘 해주셨는데 제가 그동안 더 많이 했었잖아요. 언니들도 더 열심히 회사 일도 하시느라 바빴을 텐데 <laughs> 좀 좋은 경기 나왔던 것 같아요.
예, 그 참, 왜들 그러세요? 예, 울음바다 되겠습니다. 예, 서지수 선수, 지금 이렇게 올라오면서 승승장구 하셨는데, 도대체 어디까지 앞으로는 가실 생각이십니까?
네.
혹시 6차 시즌에 팀리그 엔트리 이야기는 안 되고 있나요, 혹시?
아, 제 목표가 팀리그에 한번 출전하는 게 목표고 제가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감독님들과 팀원들한테 또 지금도 LMSL 연습을 팀원들이랑 했거든요. 그래서 인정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앞으로 서지수 선수가 달성해야 될 새로운 목표는 뭔가요? 지금 여성부 리그에서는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면서, 예, 그래.
네. MSL 올라가는.
MBC 게임 스타리그 올라가는 거.
네.
예. 기대해볼 만한 것 같죠? 예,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1위 서지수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8주간 여러분과 함께했던 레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 이제 막을 닫기 전에 수고해주신 여러분들께 시상을 하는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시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상에는 MBC 게임을 이끌고 계신 MBC 게임의 조종현 제작팀장을 모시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시죠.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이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제 차례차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세상을 지배한다. 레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 3위 가장 공격적인 여성 저그 이종미 선수입니다. 앞으로 오시죠. 예. 이종미 선수에게 상금 100만원과 꽃다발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예. 이종미 선수, 예, 외모만큼 시원시원한 경기 내용을 보여주면서 이번 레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정말 화려한 활약을 해주신 이종미 선수입니다. 네, 이종미 선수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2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위는 정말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만은, 2위를 차지하게 된 김영미 선수입니다. 김영미 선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김영미 선수에게 상금 200만원과 그리고 꽃다발 그리고 트로피가 수여가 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여성부에서 또 다른 좋은 호적수로 많은 활약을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영미 선수였고요. 자, 우승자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당대 최강 여성부 서지수 선수입니다. 서지수 선수에게는 상금 300만원과 꽃다발 그리고 트로피가 수여가 되겠습니다. 여성부 최강의 유저라는 것은 정말 어느 누구도 이견을 갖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8주간 여러분과 함께 봤던 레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 3위에 이종미 선수, 2위에 김영미 선수, 1위에 서지수 선수가 랭크되면서 이제 스토브리그도 서서히 막을 내려가고 있는데요. 정말 그동안 보내주신 여러분의 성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스토브리그를 함께 진행했던 이승원, 김동준 해설께서 한 말씀씩 해주세요. 먼저 이승원 해설. 예.
예, 이런 여성부 리그가 다음 또 스토브리그 기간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MBC 게임에서 계속 있어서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여성 선수들의 실력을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고 또 중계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네. 역시 여성부만이 갖는 고유한 색깔, 예, 색다른 맛이 있다고 이번 시즌을 중계하면서 느꼈고, 이 3위, 2위, 1위 예, 등극한 이 선수들이 남성 리그에서 활약하는 그날이 오기를 예, 기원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8주간 이 스토브리그 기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했던 레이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 레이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는 끝이 납니다만은 이제 본격적으로 또 다른 질주가 시작이 되죠. 이제 장기간 레이스. 그동안 이마만큼 화려한 출전 명단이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화려한 명단을 가지고 6차 시즌 다음 주 이 시간에 바로 6차 MBC 게임 스타리그의 개막식이 열리게 됩니다. 바로 이제 수많은 선수가 함께 이제 조추첨식을 갖게 되는데 여러분께서도 아낌없는 성원, 이제 막 출발선에 서 있는 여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라면서요. 여러분과 함께 해봤던 스토브리그 기간 동안 함께했던 레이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 여기서 모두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6차 MBC 게임 스타리그 출범식을 가지고 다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게임 연출의 2호 그리고 해설의 이승원, 김동준, 진행의 캐스터 김철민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Chilling in the sunshine, hanging by the fountain, watch a puppet show, it's slowly getting stoned while the Hare Krishna's dancing. And I start to zone until I hear a baby cry, breaking up my daydream. Happens all the time, but that's alright. You know it's just a part of life. We gotta take it day by day. Walk along with me. Won't you walk with me? Walk in harmony.